주머니에 1부터 12까지 숫자가 적혀있는 공 중에서 3개를 뽑아서 크기 순서대로 ABC라고 할 겁니다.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는 원래는 이 상황에 대해서 푸는 거지. 맞지? 이 상황에 대해서. 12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경우니까 원래는 12C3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12C3이 전체 경우인데 문제는 조건부 확률이야. B-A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라는 상황에 대해서만 문제 풀려고 한 거지. B-A가 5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거일 때 C-A는 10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고 하지. 그러면 일단은 요걸 만족하는 전체 경우의 수가 몇 개인지를 세서 분모에 깔아주면 되죠. 그럼 이걸 만족하는 걸 이제부터 찾아볼게. 그럼 A를 기준으로 잡아봐. A는 작거나 같아. 이거 위치 바꿔. 그럼 B-5보다 작거나 같지. 이렇게 되지. 됐죠? 지금 요 상황은 이 상황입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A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가장 작은 숫자로. 자, 요 상황이야. 근데 전체 경우는 이것도 만족해야 되는 B는 또 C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B가 C보다 작은 상황에서는 C 빼기 5가 요런 대소 관계를 만족하겠지. B가 C보다 작으면 빼기 5 빼기 5 하면 같은 거 아니야? 그러면 C가 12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C-5는 뭐보다 작거나 같아요? 7보다 작거나 같죠. 지금 이 상황일 때의 문제를 풀려고 하는 거야. 이 상황일 때. 이 경우의 수를 세면 되는 거잖아. 야, 만약에 이게 등호가 없었으면 이거 정답 몇 가지야? 7개 중에서 3개 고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7C3. 7C3. 딱 고르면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 1 나오고 이게 2 나오고 이게 3 나왔다. 그럼 A는 1이고 B는 몇이고 7이고 C는 8이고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서 이 ABC를 결정해주는 그 경우의 수는 요 경우의 수와 동일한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7C3이지. 근데 여기가 등호가 있잖아? 그거 어떻게 해준다? 여기 등호를 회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 여기에 몇 한다? 1을 더한다. 그래서 1을 더한다. 그럼 여기도 다 1을 더해줘야지. 그럼 여기도 다 1 더해줘야지. 이렇게 되는 거지. 요 경우의 수를 풀면 돼. 따라서 전체 경우의 수는 8개 중에서 3개 뽑는 행위입니다. 8C3. 8C3이면 56가지죠. 56가지.
그 56가지가 전체 경우의 수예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 상황에서, 지금 이 상황에서 C하고 A의 차이가 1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A가 있고요, B가 있고요, C가 있는데요. A와 C하고의 차이가 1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야, 근데 A하고 C하고의 차이의 최대는 몇이야? 최대. 얘네들 차이의 최대값. A가 1 잡고 C가 12 잡으면 최대값이 11이지. 야, 그러면 10보다 크거나 같은 건 별로 없네. 그럼 차이가 10인 경우와 차이가 11인 경우 두 가지만 풀면 되는 거네. 그럼 차이가 10인 경우. 차이가 10인 경우는 여기 1 잡고 여기 11 잡으면 차이가 10인 경우지. 맞지? 또 차이가 10인 경우는 여기 2 잡고 여기 12 잡으면 차이가 10인 경우지. 이번엔 차이가 11인 경우. 그거는 1 잡고 12 잡는 경우. 요 세 가지 경우밖에 안 생기죠. 그럼 요 경우의 수를 세면 되거든? 근데 이걸 가정 하에 문제 풀고 있잖아? 이것도 만족해야 되지? 그럼 이걸 만족하게 B를 잡으면 되죠? 그럼 지금 요 상황에 대해서 B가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B는 몇부터 시작돼야 돼? A하고 B하고의 차이는 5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6부터 시작해야 되지. 6부터 시작하는데 B하고 C하고의 관계는 없잖아. 이것만 만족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6부터 몇 가지? 10까지. 오케이. 얘 몇 개예요? 5개. 요거는 요거 하나 늘리고 요거 하나 늘렸으니까 여기도 하나 늘리고 여기도 하나 늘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5개지. 요거는 요거 그대로인데 요거 하나 늘렸으니까 요게 B가 6부터 몇 가지가 돼? 11까지가 되는 거지. 그럼 이건 6개지. 오케이. 그래서 전체 경우는 16개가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56분의 16. 이거 정답 쓰면 되는 거잖아. 8로 약분시키면 7분의 2가 되죠. 정답은 P하고 Q 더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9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